난 누나 젤리가 하나밖에 없어 이건 불공평해 어, 뚫어버렸네 너참 한심하구나 hey. 그만 미웃어, 네 이거나 받아라 걸 좋다 <laughs> 이들은 내가 너를 가만히 둘것 같아? 꿈도 꾸지 마, 장난이 통할지 보자 벌써 무서운데 남은 건이 누나를 가지고 hey. 줄리아 왜 그래, 피터? 그거 설마 네 눈이야? 으, 끔찍해. 이게 뭐지? 오, 저걸 맞추네. 나 걸렸어. 도와줘. 숨이 안 쉬어져. 어서 구해야 돼. 내가 한번 등을 때려볼게. 정말 재미있는 쇼다. 엄청나. 다음엔 어떻게 되지? 눈? 이게 어디서 나온 거야? 재미있다. 체력 보충 좀 해줘야겠어. 음, 안에 맛있는 잼이 있네. 몇 식개도 더 먹을 수 있겠어. 이번엔 내 차례야. 이거랑 이거 그리고 이것도 정말 맛있는데 더 먹고 또 먹고 싶어. 미안하지만 이건 내 거야. 우와, 정말로 맛있다. 제알리가 정말 잘 씹어지는데? 그래도 조금은 나눠 주지 않을래? 자기야 늦었어 아무것도 안 남았다고 어? 이건 또 뭐지? 안돼 새로운 눈들이 생겨나고 있어 신기하네 칠리고추? 전혀 좋지 않아 넌 그래도 그것밖에 없잖아 내 양을 좀봐와 이탈이 더 많이 걸렸어 전혀 먹어보고 싶지 않아 먹다가 큰일 날지도 모른다고. 생각보다 괜찮은데? 괜히 걱정했어. 너 정말 대단하다. 마음에 들줄 몰랐어. 아니야 불탄다. 이렇게 많이 먹는 게 아니었나봐. 마치 후라이팬처럼 뜨거워졌어. 다행히 나한테 물이 있지. 그만해 이탄. 충분하다고. 이번엔 네 차례야 엠마. 내가 빨간색을 좋아한다고 해도 고추는 싫어 그래도 그렇게 맵진 않겠지? 괜찮아, 난할수 있어 최대한 빨리 해버릴 거야 해낼 수 없을 것 같은데 거의 다 끝났어 고추가 더 있다고? 어디서 계속 나오는 거지? 이탄, 이거 다 네가 한 짓이지? 다시 가져가 아, 아파 골 좋다, 이탄 이런, 시작됐어 지금 터질 것 같아 귀랑 코랑 입을 막아야 돼 오! 조용 없을 거야 나한테 소화기가 있어 여기 받아, 비비안 고맙다, 이탄 이번엔 네 차례야 그만은안돼이 순간이 영원히 안올줄 알았는데 <laughs> 도망갈 생각하지 마 무슨 일이 있어도 해야 할 거야 알았어 안 하면 절대로 안 보내줄 거잖아 고추마다 조금씩 베어 먹어야지. 오, 벌써 시작됐나 봐. 난 어디지? 우와, 우주로 날아오르고 있어. 잘안 보이는데? 여기 정말 굉장한데. 더 높이 날고 싶어. 고추 하나가 남아서 다행이야. 아싸! 없는 것 같아. 나는 그래도 레몬이 하난데, 너희들 엄청 많아. 도대체 왜... 그게 네 운명이야. 나부터 시작할게. 응, 정말 딱딱하다. 못 배워먹겠어. 레몬을 통째로 입안에 넣어야겠어. 그래도 안 되는데... 뭐야? 안 되겠어. 끝장을 내줘야지. 와! 레몬즙이 눈에 튀겼어. 아무것도 안 보여! 아단 그런 것까지 신경 쓸 시간 없어. 이 레몬을 오. 먹어 치워야 된다고. 이번엔 네 차례야. 누구 아, 어. 나야? 엠마부터 하라고 해. 음. 내 이빨은 소중하니까 칼을 사용하겠어. 뭐 하는 거야? 레몬을 먹기 좋게 썰고 있잖아. 그. 다 됐어. 아주 맛있겠는걸? 이제 먹어볼 시간이야. 가보자. 야 정말 신데 그래도 참고 먹어야 되겠지 내 얼굴이 완전 망가졌어 어서 끝났으면 좋겠다 힘을 내야지 이런 시도가 다 흘러내렸어 이게 마지막 남은 조각이야 다 했어 여기 후지 엠마 고마워 딱 필요했는데 자 여기 있다 이젠 이 차례야 그래 안다고. 이 레몬들을 끝장내주겠어 가다라 조심해 이탄 팔은 더 이상 필요없어 생과일 주스를 만들 거거든 껍데기는 필요없고 다 아, 어디 갔지 아이고 미안하게 됐네 이탄 조심 좀해 우릴 넘어뜨렸잖아 다 됐다 이젠 컵에 따르기만 하면 돼 나쁘지 않게 생겼는데 어디 먹어볼까? 응? 엄마야 너무 시다. 아니 그게 아니라 정말 맛있다고. 어, 정말? 우리도 한번 먹어볼까? 오케이. 당연하지. 친구들을 위해서라면 아무것도 아깝지 않아. 여기 마셔. 이거 완전 맛없어. 오 너무 셔 너희들 아주 잘도 섞는구나. 내 소금수에 바로 넘어가다니 멍청이들 안되겠어 이탄 받아 이런 티켓이 겨우 하나라니 정말 아쉬워 난 그래도 더 많아 만족해 내네 양에 비하면 다 아무것도 아니지 이것 좀 봐봐 얘들아 나부터 시작할게 어서 포장들을 뜯어야 돼 이건 필요 없어 조심해 비비안 와이 달콤한 향좀 봐. 어서 좀 먹어라. 걱정 마, 몇초만에 끝내줄게. 이제 내마 준비를 좀 해야겠어. 앞치마를 두르고 포장지를 없애주지. 와 어떻게 한 거지? 복화 나이프도 필요해. 어디 먹어볼까? 전혀 안 잘리는데. 이딴 거 필요 없어. 그냥 손으로 먹어야겠어. 그래, 이거야 이렇게 먹어야 편하지 역시 이 맛이야 멈출 수가 없어 초콜릿이 더 필요해 너희들 내 초콜릿을 훔치려 했니? 어서 돌려줘 나랑 초콜릿 사이에 더 이상 뛰어들지 마 드디어 내 차례야 좋은 생각이 있어 내 초콜릿으로 탑을 쌓아야겠어 괜찮은데? 우와, 정말 높다 나 열심히 했다고 조금만 더 하면 미안해 이탄 참을 수 없었어 당겨 안돼 떨어진다 탑도 무너져 드라운드 환영해 너 괜찮은 거야? 난 괜찮아 다행히 헬멧이 살렸어 솜턱을 짜 그리고 마늘의 시간이네요 물론 냄새는 별로죠 난 많아 싫어. 아, 네가 많다고? 난 산더미야. 난한 개야. 그래도 싫어. 이튼 네가 시작해. 넌 남자잖아. 음. 왜 하필 나야? 우 냄새가 정말 고약해. 맛은 어때? 맞춰봐. 훨씬 나빠. 불쌍한 이튼. 내버려둬 엠마. 이제 네 차례야. 음? 어쩔 수 없네. 혹시 그냥 버릴까? 멈춰 먹어. 그럼 나한테서 냄새가 날텐데 정말 역겨워 내가 말했지 줄리아 이번엔 너야 누가 날 부르네 앉아 거짓말하지 말고 알았어 알았다고 훨씬 낫네 <laughs> 난 강해 난할수 있어 이튼 그렇게 지독할 필요 없잖아 봐봐 얼마나 웃긴지 내가 이 쓰레기를 왜 먹고 있는거지 누가 부족한지 알아? 흡혈귀야 바보 같은 짓좀 하지마 이튼 조금 남았어 마늘 더 먹어 아니면 내가 널 먹을 거야 귀찮게 좀 하지마 너 아니라도 토할 것 같다고 질리아너 괜찮아? 나 죽어 드디어 이 서커트가 끝났네 이제 더는 돌아오지 않았으면 좋겠어 여러분, 여러분이 흡혈귀를 몰아냈어요. <laughs> 재미있는 건 재미있는 거고 점심은 계획대로입니다. 팬케이크예요. 와. 위트는 한 개, 엠마는 몇 개, 그리고 줄리아는 탑처럼 쌓였군요. 너 배고파. 그러니까 내가 시작할게. 팬케이크를 장식하기 위해 난 생크림과 에메랄드를 준비했어. 그리고 정말 맛있게 되었어. 엠마, 네 차례야. 오케이. 나도 팬케이크를 더 맛있게 만들 거야. 음. 먼저 팬케이크를 좀 키우고 밀대가 도움이 되지. 그리고 이제 생크림을 더할 시간이야. 자 여기. 생크림을 산처럼 쌓고 그 위에 마시멜로 그리고 사탕들 거의 케이크가 되었네요 그거 아주 맛있는 그런데 어떻게 입에 넣으려고요? 걱정마 이런 맛있는 거라면 나 언제나 먹을 수 있어 나도 팬케이크를 좀 밀고 싶어 이튼 밀대좀줘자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아 떨어진다 우리한테로 떨어져 미안해 팬케이크 받아라 그리고 이번엔 풍선껌이에요. 이틀은 아주 많고 줄리아는 좀 적고 엠만이 하나뿐이네요. 너무 속상해하지 마요. 와, 저리가 내 풍선껌이야. 아파, 그렇게 필요 없거든. 시작해 볼까? 정말 부드러워. 게다가 이렇게나 많아. 조심해요, 입에 다안 들어갈 텐데. 내가 제일 많지롱. 음. 자랑하긴. 하지만 나한테도 풍선껌은 있어. 음. 줄리할 말이 있어 뭔데? 이튼에게 천면을 걸까? 그리고 풍선껌을 다 가져오는 거야 좋아 마침 나에게 특별한 게 있거든 야 이튼 왜? 여기 좀 봐봐 아 됐다 손은 치우고 풍선껌 받아 뭐? 멈춰. 그건 내 거야. 이건 불공평해. 속은 게 바보지. 이리 내놔, 도둑들. 너무 시끄러워서 지겨워. 입을 다물게 할 무언가가 필요해. 풍성감이딱 좋겠어. <laughs> 좋은 생각이야. 하나, 둘, 셋. 그리고 레몬이 나타났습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싫어하는 걸 알아요. 하지만 어쨌든 엠마에겐 엄청 맞고 이튼에겐 조금 적고 줄리에겐 한 개뿐이네요. 줄리야, 네가 시작해. 음, 좋아. 에. 으, 역겨워. 이번엔 너야, 이튼. 뭐 좋아? 음, 이건 나한테도 셔울것 음. 음, 같아. 엠마, 너도 먹어봐라. 네. 좋아 음, 시긴 하지만 어. 먹을 수 있어 아니 아니 못 먹겠어 어. 배터? 혹시 주스가 우리 살리지 않을까? 좋은 생각이야 줄리아 여기 특별한 수도꼭지가 있어 이튼 컵죠 받아 정말 잘 되고 있네요 어, no. 컵 하나로는 부족하겠어 문제없어 둘도 적을 텐데요 봐줘 이런 큰게 있어 그리고 벌써 끝나고 있어 하하, 흘리지 않게 조심해 접시 좀 들어 도움이 안돼 찾고 있어 오 이런 신주스야 이튼 어서 뭔가를 만들어봐요 쉽지 핫도 음. 엠마에겐 한개 술래에겐 좀더 많이 그리고 이틀은 거의 백 겹이네요 내가 먼저 먹을래 해첩이 있으면 더 좋을 거야 겨자도 와. 나는 저리가 음. 먹어볼 시간이야 이거 정말 맛있어 음. 정말 맛있어 보인다 이틀 네 차례야 이제부터 맛있을 거야 엠마 소스 좀 줄래? 물론이지 받아. 좋았어. 이걸 어떻게 다 잡을지도 모르겠네. 돼지 같은 이트 멈출 수가 없어. 이제 내 차례야. 근데 만약 당연하지. 뭔데? 이제부터 우리의 돼지를 좀 걸려주려고. 순선을 좋아할까? 이튼 너 이거 먹어. 와 핫도그 한개 더? 그래 핫도그는 언제나 충분하지 않아. 암. 음. 어이. <laughs> <laughs> 뭐야? <웃음> 정말로 빵. 무엇이 스파이스 건보다 좋을까요? 제생각엔 없을 것 같네요. 진리아에겐 아주 많고 이튼에겐 조금 적고 엠마에겐 안 됐지만 한 통만이 주어졌네요. 젠장, 더 많이 원했는데. 나는 충분해. 정말 멋진데? 나는 평생 먹어도 될 만큼 껌이 있어. 대박이야. 엠마, 봐봐. 이튼, 봐. 세상에. 그래, 부러워해. 나한테 제일 많다고. 두 번만 해드리면 모든 껌이 벌써 네 입안 안에 들어와 있어. 정말 부드러워. 봐봐, 얼마나 많은지. 그만 좀 자랑하지. 나한테 물론 가장 적지만, 그래도 음. 껌은 껌이야. 게다가 아주 맛있는. 난더 먹고 싶어. 맞아, 마법을 조금 쓰면 봐봐, 얼마나 큰 통인지 우와, 너 진짜 마법사구나 이제 나에게도 껌이 많다고 암, 음, 냠냠냠 얘들아, 내 풍선 어때? 이런, 나좀 잡아줘 날아가고 있어 나도 할수 있을까? 이런, 나도 날아가고 있어 난다. w h 엠마 봐봐 날아가. w 뭐? 엠마 너도? <laughs> 너희들 다 어디 가는 거야?